이거 아니야, 요거야.
동그라미 한 개 더 만들어줘.
왜 하나를 더 만들어줘?
뭐하게?
눈사람 만들.
너가 이번엔 다 만들어 가.
눈사람 만들게?
동글동글하게.
동글동글하게?
나 저거 나한테 만들어달라 그래.
같이 만드는 거지.
눈사람 못 만들어놔.
<laughs> 겨울이라고 오긴 왔는데 눈이 이제야 첫눈이 왔습니다, 여기는. 우와, 그렇게? 동글동글 더 크게 만들어봐. <laughs> 겨울의 맛이죠, 겨울의 맛. 배고픈 새들이 날아다니고 애들은 이렇게 눈사람을 만들고 있어요. 아직 눈이 차가워서 잘 안 뭉쳐지지?
아닌데? 잘 됐는데?
잘 되는데?
잘 뭉쳐져?
봐봐, 나 이 정도로 만들었어.
응. 어디 봐봐.
난 이 정도나 만들었다.
아, 어? 많이 만들었네. 응.
노래가 너 어디가?
야?
너, 너.
고양이들이 그 우리 고양이들은 강아지들 같거든요. 그래서 눈이 오니까 너무 좋아서 신나서 뛰어다녀요. 예. 뭐 강아지를 키우는 건지 고양이를 키우는 건지.
롱지랑 돼지네.
아빠 강아지 싫어하잖아.
아빠가?
넌 좋아해.
아니요.
아빠 큰아빠한테 줬잖아.
응. <laughs>
강아지가 토끼 다 먹어 치워가지고.
그러긴 하지. 근데 또 고양이들이 그러고 있네.
아니 근데
아유. 음.
어, 아빠가 싫어서 내보낸 건 아니지.
아빠가 싫어서 내보낸 건 아니지. 음. 재밌어? 눈 오니까 좋아?
어.
진아도 좋아? 근데 나, 날은 따뜻하다.
이 정도 만들었다.
어, 그만큼 만들었어? 열심히 더 만들어봐.
난 이 정도.
진아는 크게 만들었네? 좀 더 크게 해야 되겠다.
난 아빠 손이라서 느린데 난 아빠 손이라서 근데 잘해.
잘해. 어, 잘하고 있어. 응. 어, 이거 할 때는 그 노래만, 노래 불러야 되는데?
뭐?
눈사람 같이 만들자. 그거 노래 있잖아. L, L, L 뭐 그거 노래.
알았어?
응. 눈사람이 아니라도 좋아.
그거 지난이가 올리라고 해.
진아가 한번 불러봐.
싫어.
싫으면 시집가.
싫어.
한번 시집가.
나 이거 만드느라 바빠.
만들어놔 바빠?
내가 이 정도나 만들었다.
음, 이제 완, 이제 완성하면 되지 않을까?
야, 나 이 정도 만들었어.
나 스노우볼 같아, 스노우.
나 엄청나게 크게 만들 거야.
엄청나게 크게?
눈사람 안 만들고 엄청 큰 볼 만들 거야.
아, 엄청난 큰 볼, 스노우볼. 이야, 잘 만들었네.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잘 뭉쳐진다.
손 줘봐.
응, 손.
아.
어, 이거 손 아니고 아빠 발인데?
안 차가워?
차가워. <laughs> 재밌게 놀아. 아빠는 집에 가서 청소 좀 해야겠다. 안녕. 안녕 해야지.
안녕.
안녕.
여기 보고 안녕 해야지.
안녕.
안녕.
<laughs> 잘 놀아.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.